전쟁의 상흔과 가난 속에서 대한민국의 역사가 새롭게 쓰입니다. 1968년 2월 1일 건설비, 중장비, 전문가 모든 것이 부족한 가운데 시작된 고속도로의 건설. 미국, 영국, 프랑스의 중장비 업체에서 장비를 빌려다 쓰며 현역 군인을 전문 기술자로 교육해 투입하였고, 부족함을 사람의 인력으로 대신해 연인원 약 900만 명이 고속도로 건설에 동원되었습니다. 온몸으로 부딪혀가며 역사를, 새로운 길을 만들어냈습니다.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치열했던 고속도로 건설의 현장, 더 잘 살아보겠다는 의지로 만들어낸 기적의 역사. 불도저 대신 삽으로 흙을 퍼내고 언 땅을 녹여가며 밤낮 없이 매달린 결과 1970년 7월 7일 대한민국 1번 경부고속도로가 완성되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의 중간이며 가장 높은 추풍령의 건설과 번영을 상징하는 준공 기념탑을 세우고 2년 5개월 만에 428km의 길을 만들어낸 892만 8,356명과 건설 순직자 77명의 피와 땀을 기억하기 위해 경부고속도로 건설 순직자 위령탑을 세웁니다. 난공사로 악명 높았던 옥천터널에서 순직한 9명과 77명의 순직자들의 금옥보다 고귀한 피와 땀을, 주저앉지 않고 다시 일어나 삽을 들었던 이들과 가로막은 산을 뚫고 나아간 이들의 숭고한 은혜와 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12시간을 달려야 만날 수 있었던 서울과 부산의 거리가 5시간으로 가까워집니다. 교통망을 통해 산업 입지를 재편성하였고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 중심 모델로 바뀌어 경제 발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국토의 대동맥인 경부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전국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었고 승용차와 화물차가 증가하며 기차와 배가 중심이던 유통 부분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된 후 5년 만에 GDP가 2배 성장했고 9년 만에 여객 수송인구가 4배 증가했으며 1일 생활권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40개 노선 5,000km에 달하는 고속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가장 교통량이 많은 경부고속도로는 슬기롭고 즐거운 일상을 선물해줍니다. 경부고속도로와 함께 쌓아온 추억들은 지도 위에 무수한 발자국을 남겼습니다.
빠르고 편하게 이동하며 슬기로운 일상을 살아가고 휴게소마다 색다른 먹거리와 쉼을 통해 보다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 왔습니다. 망향휴게소 미술관에서의 문화휴식과 금강휴게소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자연, 주감 신탄진 휴게소의 반려동물 놀이터와 경주휴게소의 역사와 쉼이 함께하는 전시관까지 경부고속도로 내 휴게소의 특별한 먹거리와 이색 볼거리들은 그 자체로도 멋진 여행지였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서 만날 앞으로의 매일이 일상이 안전하고 행복하길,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떠나는 여행길이 설렘과 힐링으로 가득하길 기대합니다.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유지하며 생긴 50년의 노하우와 기술력은 현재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기적이자 앞으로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자산입니다. 기적의 50년은 희망의 100년을 위한 힘이 됩니다.